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도 횡성에 위치한 병지방 계곡으로 왔습니다. 제가 밑에 띄워드리는 지도를 내비에 검색하고 오시면 이쪽으로 오게 되시는데요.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갓길에 이런 식으로 쭉 있습니다. 이쪽에 주차를 하시면 돼요. 주차 공간은 생각보다 그렇게 넓지 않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계곡으로 내려가는 길은 이쪽 앞에 거울이 있을 거예요. 이 거울 옆쪽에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안전요원분도 계시고 구명조끼도 무료로 대여를 해줍니다. 첫 번째 포인트에서 물놀이 즐기고 나왔는데요. 여기는 캠핑, 야영, 가스버너를 이용해서 취사도 가능하고 일단 야영이 가능한 계곡이다 보니까 텐트 치고 자리 잡고 계신 분들이 많아서 물놀이 금방 최대한 빨리 끝내고 촬영 빨리 끝내려고 일단은 나왔습니다. 저는 이제 안전요원분들한테 허락을 받고 구명조끼를 벗고 수심 체크만 잠깐 하고 나왔고요. 다른 분들 같은 경우에는 꼭 구명조끼를 착용하고 들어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이 오시면은 물놀이 하면서 캠핑도 하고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대신에 아무래도 야영이 가능한 곳이다 보니까 쓰레기가 조금 많았어요. 꼭 놀러 오시더라도 쓰레기는 깨끗하게 정리하고 가셨으면 합니다. 저는 병지방 계곡의 다음 포인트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지방 계곡의 두 번째 포인트로 넘어왔습니다. 제가 띄워드리는 지도를 내비에 검색하셔서 오시다 보면은 저쪽에 이동식 화장실이 보일 거예요. 이동식 화장실이 보이는 반대쪽에 이런 식으로 도로가에다가 주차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주차장이 따로 없어서 이렇게 가드레일 옆에다가 주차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계곡으로 들어가는 입구는 이 가드레일 쪽을 보시다 보면 여기에 이렇게 계곡으로 내려가는 입구가 있는데요. 이 가드레일을 넘어서 내려가 주셔야 합니다. 돌이 있어요. 타이어하고 요거를 밟고 넘어가시면 비교적 쉽게 내려갈 수 있습니다. 여기도 안전요원분이 계시네요. 구명조끼도 여기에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구명조끼를 미착용 시 입수가 아예 금지여서 수심 체크는 못하고 물속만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물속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명조끼를 꽉 안 채우시면 이렇게 이렇게 되거든요. 구명조끼 꼭 딱 맞게 채우셔야 합니다. 구명조끼를 입고 열심히 내려가 봤는데요. 바위 앞에 부분이 수심이 제일 깊었는데 한 이 점 육 미터에서 팔 미터, 최대 수심은 이 점 팔 미터 정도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동그란 부분이에요. 바위 앞에 부분만 수심이 깊고 이 주변은 다 얕습니다.
이 위쪽 쭉 부분까지요. 두 번째 포인트에서도 물놀이 즐겨봤는데요. 이쪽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구명조끼 착용을 안 하면 절대 못 들어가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도 첫 번째 포인트랑 마찬가지로 야영 가능하고 취사도 가능합니다. 단 취사하실 때는 가스버너만 사용해 주셔야 돼요. 병지방계곡 포인트 두 곳은 둘 다 캠퍼분들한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첫 번째 포인트보다는 그늘이 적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두 번째 포인트 마음에 드시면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차는 안전요원분에게 한 번 더 여쭤봤는데요. 이쪽 건너편에는 세우면 안 되고 요 가드레일 쪽에 있는 데만 세우시라고 하셨습니다. 여기다 세우는 건 괜찮다고 하셨어요. 다음 포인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지방 계곡의 세 번째 포인트로 왔습니다. 제가 띄워드리는 지도를 보고 찾아오시면 되는데 병지방 숨은 계곡 펜션 위쪽에 있는 포인트입니다. 이쪽으로 오시게 되시면 저쪽에 계곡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있는데 저쪽에서부터 이렇게 앞쪽으로 차를 대시면 되고, 아까 안전요원분들에게 여쭤봤을 때 계곡 포인트마다 주차장이 없을 때는 가드레일 쪽에 차도에다가 차를 주차를 해도 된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쪽에다 주차를 하고 포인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내려가신 다음에 계곡을 따라서 이쪽으로 쭉 올라가시면 저쪽이 포인트입니다. <laughs> 물안경도 끼고 <laughs> 되게 조심히 간다. 근데 한두 번의 솜씨가 아니야. 여기는 작년에 왔을 때도 그렇고 안에 부유물이 많았던 거 빼면은 수심도 괜찮고 특히나 수온이 괜찮아서 아이고 오늘은 부유물만 조금 적었으면 좋겠네요. 가는 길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아, 쓰레기가 너무 많다. 여러분들 쓰레기 꼭 치우시길 바랍니다. 여기는 그늘막이 꼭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 바로 입구만 봐도 하, 나뭇잎이랑 이것저것이 많이 바닥에 깔려 있네요. 아마 물속에 들어가서 조금만 움직여도 바로 부유물이 엄청 떠오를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작년에 수심 체크는 못 해봤으니까 들어가서 수심 체크 해보겠습니다.
마지막 포인트에서 물놀이 하고 나왔는데요. 이 벽 쪽이 수심이 가장 깊었어요. 이쪽에서부터 짙어 보이는 라인을 쭉 수심 체크를 하면서 가봤는데 수심이 제일 깊은 구간은 이 점 오 미터 정도 되었습니다. 수온은 이십이 도에서 이십사 도로 생각보다 따뜻했어요. 지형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앞쪽 부분은 얕다가 바로 팍 깊어지는 형태이고요. 그리고 아까 올라왔던 입구 쪽 부분 같은 경우에는 수심이 비교적 낮았습니다. 이쪽 세 번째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넓이도 넓고 수심도 어느 정도 있어서 깊은 곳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좋게 놀 수 있는 곳 같기는 하지만 짧게라도 보셨다시피 부유물이 엄청 많아서 시야 확보가 전혀 안 됐습니다. 그래서 너무 큰 마이너스 요점이 되기 때문에 병지방 계곡에 요런 포인트가 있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고, 아까 보여드린 첫 번째 포인트나 두 번째 포인트에서 물놀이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여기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안전요원분이 안 계시니까 만약에 오신다고 하면은 구명조끼 같은 건 꼭 개인 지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안전요원분이 없다 보니까 불 피우는 흔적도 되게 많고 쓰레기도 굉장히 많아요. 놀러 오시는 분들은 쓰레기 꼭 가져온 것은 그대로 가져가 주시길 바랍니다. 병지방 계곡의 모든 포인트에서 물놀이를 즐겨보았습니다. 촬영 날짜는 유월 십사일이에요. 오늘 기준으로 해서 병지방 계곡의 특징은 일단 부유물이 조금 많았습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포인트는 비교적 맑긴 했으나 세 번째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시야가 안 보일 정도로 부유물이 많았습니다. 비가 많이 와서 부유물들을 싹 씻고 내려가고 수량이 어느 정도 있는 날에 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점 때문에 많이 아쉽지만 병지방 계곡의 큰 장점은 야영과 취사가 가능한 점인 것 같습니다. 조금만 일찍 오시면 텐트 치기 좋은 장소가 많으니까 야영을 좋아하시는 캠퍼분들이라면 한 번쯤 꼭 올만한 계곡인 것 같습니다. 저는 병지방 계곡에서 물놀이를 마치고 이제 다음 계곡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